이 새벽 주님의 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간 찬송가 199장, 통일 찬송가는 234장, 나의 사랑하는 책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99장, 통일 찬송가 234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영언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네, 한 장 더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통일 찬송가 235장입니다. 찬송가 200장, 통일 찬송가 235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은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로 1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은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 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지 아니하노라. 그러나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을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고린도후서 3장입니다. 고린도후서는 고린도 전서를 쓴 이후에 또 한 번 기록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이죠. 바울의 권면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다시금 돌이켰다는 이야기를 바울은 들었습니다. 동시에 그리고 이 고린도후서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여전히 바울에 대한 그의 사도직에 대한 의문을 표하는 자들, 또 거짓 의혹을 퍼뜨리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1장에는 비교적 이 거짓 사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저희는 일단은 1장과 2장 너무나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또 방문하고 싶어서 많은 계획을 세웠던 이 바울의 편지의 글, 그 뉘앙스를 통해서 미안함을 가지고 있었다. 또 이 두 번째 편지가 많은 눈물을 위에 쓰여진 편지라는 사실을 주목하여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는 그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전해서 세웠던 교회이고, 동시에 그에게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누누이 선포하며 그들에게 당부했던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변호, 사도직에 대한 변호를 시작하게 되죠. 2장 말미에 보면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소제목하에 12절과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딱 어떤 찬양의 한 가사가 떠오르실 텐데요. 이 향기 다음에 뭐가 나온?
가요? 편지가 나오지요. 네, 처음 들으시는 것 같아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이런 찬양이 있는데요. 14절과 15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장 14절 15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냄새, 향기 곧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고 순전함만으로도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은, 또 하나님 앞에서 하는 듯 우리가 살아낼 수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1절과 3절의 말씀 또한 한번 읽어보아야겠습니다. 1절로 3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겠느냐?
혹은 너희에게 받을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특별히 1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치켜 올리는 말을 늘어놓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들처럼 우리가 여러분에게 보일 추천장이나 여러분이 주는 추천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겠습니까? 그러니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에게 어떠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는 추천서 하나 내밀 수 없는 자이지 않느냐? 그가 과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느냐? 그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를 만난 것이 확실하느냐? 누가 그 일의 증인이고 보증이 되느냐? 이와 같은 물음에 바울은 우리는 이 추천서 하나 내밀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추천서가 됨을 여러분들 스스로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자신의 지혜와 어떤 설득력 있는 그런 수사법들을 사용해서 복음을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전한 것이 아니지요. 오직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앞서 기록한 것처럼 그의 가는 모든 걸음과 사역들 가운데 스스로가 감히 그리스도의 향기고 냄새라 선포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가 쓴 육의 마음판에 새긴 하나님의 영으로 새긴 하나님의 편지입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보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삶을 살았기에 스스로를 이렇게 담대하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고 여러분들이 우리로 인하여 쓰여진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제가 이 사역을 처음 시작했던 때가 제 나이 24살 때였습니다. 학부 3학년, 군복무를 마치고 복귀했을 시점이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안에 저는 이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다 표현할 만큼의 뜨거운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1학년에서 3학년 유년부 아이들을 제가 한 7년간 맡았었는데요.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지, 언젠가는 거짓말하면 안 된다, 어떤 그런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눈물이 핑 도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제가 거짓말을 했거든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제가 이 말씀을 어쨌든 간에 이 아이들에게 내가 지키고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해서 전해야 된다는 것이 엄청난 부담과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의 설교를 끝내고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서 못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목사님께서 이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나도 이 사도 바울을 보면서 그와 같은 것을 많이 느낀다. 그러나 우리가 언젠가는 완성되어져 갈 터인데 지금에라도 우리 부족함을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전력 투구하셔라. 그런 얘기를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인데요. 여전히 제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두 장의 찬양을 읽은 것처럼 우리 인생을 그렇게 힘있게 살아가게 하는 능력의 말씀이 됩니다. 고린도전서를 다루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결코 이 지적인 탐구로 채워질 수 없다는 사실 또한 나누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애타는 마음으로 두 번째 편지를 하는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편지일 뿐더러 여러분이 이처럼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 것은 여러분이야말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편지입니다.
우리가 쓴 편지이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쓴 편지입니다 라는 이야기와 고백으로 이어가는 것이죠. 또한 이어서 기록한 6절, 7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바울은 자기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유대민족을 향한 고유한 책이라 믿어왔고 여전히 그 역시 회심하기 전에는 그렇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의 이 괴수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 죽였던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가 아는 것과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사도행전을 통해서 아그립바 앞에서 또 변호하면서 그 만났던 과정을 떠올릴 때 그는 이방의 빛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것은 우리 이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하여져야 한다라는 그 말씀이죠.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 새 언약이 어떤 식으로 성취될 것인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을 어디에 둔다 하셨습니까? 내 마음에 두겠다 하셨죠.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한치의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율법 조문 또한 감히 옛날 것, 그러니 지금 새 계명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율법에 정통했던 자기의 감히 선포할 수 있었던 말씀이 아닐까요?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능력, 그 율법의 조문들을 통해서 결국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통해서 비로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옛 언약, 율법, 민족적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율법을 완성시킨 하나님의 그 새 언약, 그 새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땅끝까지 전해져야 될 귀한 소식이 되는 것을 그는 믿었던 것이죠. 돌에 써서 새긴 이 율법의 조문은 결국엔 하나님의 얼굴도 바라보지 못하게 하였다라는 표현입니다. 모세가 이 돌판을 받아서 내려올 때 그 얼굴이 너무 희게 되었죠. 그러나 백성들이 보면 혹 죽을까 하여 그 얼굴을 수건으로 덮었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모두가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하여야 할 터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선 머리로 아는 율법의 조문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어서 8절부터 정죄의 직분이 아니라 의의 직분으로, 죽이는 것에서 살리는 것으로, 자기와 같은 유대인들은 여전히 수건으로 얼굴을 덮은 채 모든 것을 안다고 말하지만 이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벗어져 버려야 한다는 것을 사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누구인들 자신의 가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겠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목사입니다. 그러나 아직 형제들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못한 것을 한스러워하시죠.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평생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고 또 벗겨내야 될 수건과 같은 것이 아닐까요? 이 수건은 결국엔 우리가 억지로 벗긴다고 벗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벗겨지기를. 부활을 믿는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얼굴 위에 가려진 수건을 벗겨주시기를. 바울은 이와 같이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17절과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본다는 것. 그러니 우리의 얼굴을 통해서 늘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것이 부활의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부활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지금도 계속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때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잠시 어디 가신 것이 아니라 그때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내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름입니다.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부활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습니다. 주의 영광을 보는 수건 벗는 그날이 우리에게 도적같이 임하였듯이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고 또 주께로 이끌어내기 위해 애쓰고 하나님 앞에 이름 적어 올려드린 그 귀한 영혼들 위해 선포되어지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적었고 또 우리 안에 반드시 구원해야 될 이름들이 떠오릅니다. 그러나 율법의 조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하나님 수건을 벗겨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입 가운데에도 남을 탓하고 비난하는 정죄의 말보다는 사랑하고 보듬고 싸매고 껴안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조금이라도 우리가 실천하고 나눌 수 있는 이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고린도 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이 얼마나 큰 사랑을 담고 있는지를 떠올려 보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섰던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고백하며 우리 눈 가운데 뜨겁게 하나님 감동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나님, 우리가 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 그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지 하나님이 마음 허락하여 주시니 우리의 첫사랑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를 우리가 떠올리게 하시고 그 뜨거운 감동, 우리 얼굴 가운데에 가리웠던 수건이 벗겨지는 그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신다면 그들의 얼굴에 가려진 수건 따위 단번에 벗겨내실 줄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이름, 하나님, 우리의 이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처럼 저들의 이름 또한 하나님 다 세아리고 기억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갈비 축제를 준비하며 그 귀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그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이 귀한 시간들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향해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어쩌면 가장 곁에서 보고 있는 이들이죠. 그들에게 우리의 모습이 마치 하나님의 모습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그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한다고 이 시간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또 오늘 함께 예배드릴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